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가성비로 따지면 거의 손꼽히는 이런 제품이 있나 싶을 정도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 드디어 입고되었습니다. 매장에 입고되었고요. 아직 상세 페이지 작업이 안 돼서 조금 등록은 시간이 걸리는 제품이긴 한데, 이제 일단 먼저 요거 작업하려고 꺼내놓은 제품입니다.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아이웹이 적용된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배색은 팔레트 에디션답게 알록달록하게 적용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배색이 화려하고 이쁜, 똑같은 배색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사진은 모든 제품을 다 찍어야 된다는 <laughs> 그런 좀 힘든 부분도 있고요. 요번에 환율이 너무 많이 올라서 단가가 엄청 뛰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 때문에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가격은 동일하게 출시를 해야 된다는 기준을 잡고 판매자가 조금 손해를 보는 상태로 판매를 하기로 결정됐습니다. 가격은 그래서 동일하게 89,000원. 그리고 부분 부분 일본 가죽이 적용되었고요. 글러브 자체는 탄탄합니다. 사이즈는 11.5고 패턴이 너무나도 잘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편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착수해 보시면 그렇게 작다는 느낌이 들지 않는 그냥 무난한 사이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포구면은 넓습니다. GN 팔레트 에디션 같은 경우는 아주 고급스러운, 아주 고급진 글러브인데 싸게 판다는 느낌보다는 누구나 야구를 좀 즐길 수 있게 하고자 좋은 가격에 좀 튼튼한 품질로 제작을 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죽이 아무래도 짜집기 돼서 사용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부분 부분 주름이라든지 살짝의 이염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사용상에는 지장 없지만 외관상으로 조금 미관상 안 좋은 부분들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그런 주름들은 사용하면서 포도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공 맞으면서 조금씩 펴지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가죽이기 때문에 주름진 부분들은 사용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는 부분이라서 그런 거를 다 배제하고 나는 가성비로 쓸 글러브를 찾는다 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정말 손꼽힐 만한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매장을 방문해 주시면은 미리 보시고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요. 아마 곧 상세 페이지가 완료되면 하나하나씩 등록돼 가지고 그때부터는 구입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색상이 조금씩 전의 색상과 다르게 안 쓰이던 부분들의 안 쓰였던 색상들이 적용된 글러브들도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보라색, 좀 밝은 보라색, 그 다음 노란색, 초록색 이런 부분들이 눈에 띄는 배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탄탄함이 느껴지는 글러브고요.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 글러브는 살짝 작고 탄탄한 제품이기 때문에 펠트를 이렇게 살려서 작업을 했고요. 펠트에 힘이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에 모양만 이렇게 잡아가지고 좀 부드럽게 한 다음에 좀 사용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흔히들 가끔 그런 말들을 하시는데 이게 저렴한 글러브다 보니까 그냥 받으셔서 바로 쓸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 글러브는 꽤나 하드한 타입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집에서 직접 만져보시면서 사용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거나 좀 길들이기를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겠지만, 처음에 글러브를 쓰시면서 바로 쓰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길들이기를 꼭 하시고 쓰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꽤나 탄탄한 펠트가 적용되어서 힘있고 하드한 타입의 글러브입니다. 그리고 모양은 이렇게 잡았고요. 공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사이즈도 그렇고 모양새도 그렇고 패턴도 그렇고 글러브가 공 잡고 쓰기에 상당히 재미나고 잘 만들어진 모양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한두 번 캐치볼 해보시면서 손에 맞춰주시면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탄탄한 느낌이 들어서 바닥면도 얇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을 받을 때 손에 오는 충격도 생각보다 덜한 그런 편안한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글러브를 프로 선수가 쓰진 않겠지만 그에 준하는 120kg, 130kg대 요런 공을 쓰시려고 쓰시는 글러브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사회인야구 취미삼아 하시는 분들이거나 사회인야구 아이들 처음 입문용 등등으로 쓰시기에는 상당히 품질 좋은 제품이지 않나, 튼튼하게 쓰기 좋은 제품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 돈피라든지 인조가죽 그런 글러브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뛰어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식으로 쓰시기에는 충분히 좋은 제품이라고 봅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좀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알록달록 하고요. 라벨은 흰색에 핑크색으로 라벨이 들어가 있습니다. 끈피 역시도 단색이 아닌 여러가지 칼라가 적용되어서 그 알록달록 칼라와 대조적으로 딱 맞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11.5인치고 모양은 이렇게 적당히 와이드 하면서도 공을 잡는데 무리 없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직접 이렇게 착수해 보시고 살짝살짝씩만 움직여 보셔도 공은 상당히 편하게 잘 잡히고요. 이게 영상으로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글러브가 꽤나 하드한 타입이기 때문에 힘있게 이렇게 잘 움직여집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 길들이기만 잘 해서 쓰시면 편안하게 쓰기 좋은 튼튼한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GN 팔레트 에디션 네 번째 시리즈 아이웹이 적용된 내야수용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